안녕하세요. 장끼남 채널 운영한 지 일 년이 넘어가는데, 장끼남 채널 운영하기 전에 제가 읽었던 청소, 정리정돈, 살림 관련 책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어, 십 년 전에 처음으로 읽었던 책도 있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서 청소, 정리정돈, 살림 관련된 책을 많이 찾아봐서 좀 읽었었어요. 전자책도 읽고 도서관 가서 빌려도 읽고 해서 삼십여 권이 넘게 좀 읽었었는데, 지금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거는 청소, 정리정돈, 살림 관련돼서 열한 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 열한 권 중에 그래도 많이 기억에 남고 제가 청소하러 갔을 때 많은 도움이 됐던 책 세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청소, 정리정돈, 살림 전반적으로 많이 배울 수 있는 책 한 권 소개해 드릴 거고, 정리정돈 주 관점으로 배울 수 있는 책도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세 번째로는 청소력, 청소에 대한 주 관점으로 알려주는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어, 과거 다른 영상에도 소개해 드렸었고 다른 유튜브 채널 가서도 주로 말했던 책인데, 그만큼 저한테 많은 인상을 줬던 책입니다. 까사마미식 수납법이라는 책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정리 수납 전문가 거의 일 호이신 분이 쓰신 책이죠. 까사마미님이라고 지금도 많은 활동하고 계시고 블로그도 하고 계신 분인데, 이 책의 큰 단점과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단점은 일단은 책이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새 책을 구할 수가 없고 헌책, 중고로 구매해야 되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래서 중고로 구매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저도 그래서 이 책이 아직 낡았지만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새 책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헌책으로라도 계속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정리정돈, 청소, 살림 한쪽에 치우치는 게 아닌 청소, 정리정돈, 살림 전반적인 모든 거를 다 알 수 있게 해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이 책에서 전반적인 거를 배웠기 때문에 다른 유튜브나 인스타, 블로그, 매체에서 팁을 보면서 그 팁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내 집에서 적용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댁에 가서 적용할 수 있는 팁인지 구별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어떤 팁을 봤을 때 그 팁이 좋고 나쁘고를 구별하려면 기본적인 나에게 청소 정리 정도 지식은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본적인 지식을 쌓게 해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의 일부를 말씀드리자면, 욕실 구석에는 욕실 용품을 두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왜 욕실 구석에 물건을 두면 안 되냐? 그 구석에 두면 아래쪽에 곰팡이가 피고 청소하기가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두면 안 된다. 그거에 대한 명확하게 이유, 설명을 써놨기 때문에 독자분도 어, 그렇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책이 쓰여져 있고, 책을 읽어보면 이 까사마미님이 전반적인 살림을 다 하면서 느낀 거를 그대로 다 전달하려는 게 보이거든요. 내가 뭔가 주부로서 조금 더 주부 구단이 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막힌 상황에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겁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무렵에 그 정리정돈에 대해서 마인드 세팅을 해준 책입니다. 정희숙 대표님이 쓰신 책인데 최고의 인테리어는 정리입니다 라는 책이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무렵 정리정돈에 대해서 더 관심 갖고 생각할 때에 제 생각에도 정리라는 게 인테리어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데 정희숙 대표님이 저랑 비슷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이 책을 인상 깊게 읽었고요. 만약 이 거주 공간에서 인테리어에 일억을 들였다고 하더라도 일억을 들인 인테리어 환경이 청소 정리정돈 상태가 안 되어 있다면 그 인테리어가 빛을 발휘하지 못하겠죠. 인테리어를 한 집이 빛을 발휘하려면 청소, 정리정돈은 기본적으로 따라와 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만약 인테리어가 안 된 구축 그런 구옥이라든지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청소, 정리정돈 상태가 깨끗하게 다 되어 있다면 뭔가 그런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느껴지는 거주 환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리정돈에 대해서 여러 관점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책입니다. 과거에 부모님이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많이 들어보진 못했지만 종종 듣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공부를 해야 되는 명확한 이유를 못 들었었어요. 근데 이 책에서는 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이유를 알게 되면 정리정돈을 반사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리정돈을 왜 해야 되는지를 이유를 전혀 모르겠다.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는 이 책 한번 읽어보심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뭔가 마인드가 바뀌면서 정리정돈을 좀 반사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을 갖게 되실 겁니다. 구독자분들의 집을 만약에 내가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나는 집의 환경 뭔가 바꾸고 싶은데 물건들이 많아서 도배도 못하고 장판도 바꾸기가 힘들고 뭔가 환경을 크게 바꾸기가 쉽지 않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정리라는 인테리어에 속해 있는 그 정리라는 걸 먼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인테리어의 시작을 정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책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는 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해서 읽었던 책인데, 세계적으로 정리정돈으로 유명한 뭐 곤도마리에 분도 계신데, 곤도마리에 분은 뭔가 조금 그 엠비티아이 F에서 약간 좀 감성적으로 정리정돈을 추구하는 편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성적으로 정리정돈 청소를 추구하는 그 마스다 미츠히로님의 방정리 기술 책을 좀 추천드립니다.
마스다 미츠히로 작가님은 책을 읽어보면 딱 나오는데 내 거주 환경을 뭔가 단계를 나누어 놨거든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어, 정리가 많이 안 된 집, 청소가 많이 안 된 집, 청소가 정리는 잘 된 집을 이 단계별 구별을 딱 나눠놔요. 그러다 보니까 청소가 잘 된 집은 뭔가 이렇게 에너지가 더 들어오고, 청소가 잘 안 된 집은 에너지가 나간다 라는 관점으로 보는데, 저도 조금 비슷한 관점으로 그런 거주 환경의 청소 상태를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윷놀이를 기준으로 보는데 백도부터 모까지 청소랑 정리정돈이 아예 안 되어 있고 청소 방법도 모르고 뭔가 손님이 왔을 때 손님이 앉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돼 있는 정도라면 저는 백도 정도의 환경으로 보고, 손님이 왔을 때 마음 편히 앉아서 쉴 수 있고 마음 편히 식사하고 깔끔하다라는 환경을 느낄 수 있는 거주 공간이라면 저는 모의 공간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제가 생각하는 그 윷놀이의 뭔가 주관적이지만 객관적인 수치로 보듯이 마스다 미츠히로 작가분도 내 거주 공간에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이 책의 숫자를 자기 점수를 매기거든요. 내 집이 환경이 어떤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 책을 읽으면서 레벨을 체크해 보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내 집에 청소 정리정돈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권해드리고, 청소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책이니까 내가 정리정돈을 조금 하는데 청소에 봤을 때 어떤지 잘 모르겠다 하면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남의 집 청소하는 그 주 컨텐츠 외에도 제가 가서 겪은 청소, 정리정돈, 살림 전반적인 그런 팁이라든지 구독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쇼츠로 만들어서 선보일 예정이니 쇼츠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건강하시고 제 영상도 사랑해 주길 바라고, 뭔가 도움이 필요하다 싶으면 작년처럼 마음 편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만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건강하십시오.